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박민정입니다. 방송인 이경규가 딸 이예림과 축구선수 김영찬의 사랑을 지지했습니다. 이경규는 지난 11일 방송된 JTBC 한끼줍쇼에서 딸 이예림의 남자친구의 실명 김영찬을 처음 언급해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예림과 김영찬의 열애 소식은 지난해 6월 전해졌습니다. 당시 김영찬의 소속 구단인 전북 현대 측은 두 사람의 열애를 인정하면서 1년째 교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당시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을 접한 이경규는 JTBC 냉장고를 부탁해에서 쿨한 반응을 보이며 딸의 인생이기 때문에 특별히 관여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9월 JTBC 한끼줍쇼에서는 “사실 나는 아들을 원했었다. 축구선수를 시키고 싶었다. 그런데 지금 딸의 남자친구가 축구선수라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얻은 거다. 그래서 두 사람이 절대 안 헤어졌으면 좋겠다고 밝히며 둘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평소 딸의 연인에 있어서 까다로운 조건을 제시했던 이경규가 김영찬에 대해 이 같은 반응을 보인 것은 그를 예비 사윗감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일고 있습니다. 한편 김영찬 선수는 2013년부터 K리그 전북 현대에 입단해 현재 전북 현대모터스 소속의 DF 수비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